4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수학 시간부터는 5단원 막대 그래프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수학 교과서는 108쪽과 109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떤 구체적인 내용을 공부한다기보다는 5단원 막대 그래프에서 공부할 내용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108쪽 여기에 보면 자료를 어떻게 정리할까요 되어 있는데요. 이번 단원에서 공부할 내용은 주어진 자료들을 정리해서 보기 쉽게, 보기 편하게 나타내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볼 거예요. 먼저 108쪽, 109쪽에 있는 그림을 보시면 아마 여러분이 익숙한 올림픽 장면일 거예요. 여기에 보면 이 캐릭터들도 올림픽 상징, 기호를 이렇게 나타내고 있죠. 그리고 아래에 보면 우리나라 국기를 들고 우리나라 대표팀 선수들이 입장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른쪽 운동장에 보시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각국 선수들이 보통 올림픽 개막식에 이와 같이 각 나라의 선수들이 입장하는 장면인데요. 그 옆쪽 109쪽 페이지에 보면 여기에는 이제 메달 시상식이 있습니다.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 각 메달을 시상하는 시상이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에 보시면 금메달을 딴 선수가 우리나라 태극기를 함께 들고 있네요. 아래에 보면 여러 가지 올림픽 종목 중에 양궁 종목이 나와 있는데요. 그래서 이 다양한 올림픽 종목들이 열리는 것, 이제 운동 경기가 열리는 것, 그것이 이제 올림픽이죠. 그런데 우리가 108쪽, 109쪽에 왜 올림픽이 나와 있느냐? 올림픽에서 우리가 여러 가지 자료를 찾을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 어떤 종목들이 있으며 어떤 신기록들이 각 종목별로 있고 또 어떤 선수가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을 땄고 어떤 국가가 가장 많은 메달을 땄는지 그런 자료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와 같이 주어진 자료들을 정리하는 내용, 그것에 대해서 이번 단원에서 공부하도록 할 거예요. 109쪽 아래에 보시면 지금 모든 별로 아마 설문조사를 한 것 같아요. 주제는 나와 있지는 않은데 아마도 좋아하는 운동, 태권도, 축구, 탁구, 배구가 있는 것을 보니까 또 체조, 펜싱, 레슬링, 사격, 육상 있는 것을 보니까 다양한 종목으로 보아서 아마 올림픽과 관련된 또 내용을 설문조사를 통해서 자료를 수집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이 자료의 정리와 관련해서 3학년 때 그림 그래프 그리고 표를 살펴봤을 거예요. 그것도 우리 이번 단원에서 공부할 막대 그래프와 비슷하게 여러 가지 주어진 자료를 가지고 정리해서 보기 쉽게 표로 나타내는 것, 그리고 그림 그래프로 나타내는 것을 살펴봤잖아요. 이번 단원에서 배울 것도 막대 그래프라고 해서 주어진 자료를 가지고 막대 그래프로 어떻게 나타내는지, 또 막대 그래프가 무엇인지, 막대 그래프의 좋은 점은 또 무엇인지, 그와 같은 내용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전에 배웠던 내용을 수학 익힘 문제 풀이를 해보면서 간단하게 복습하고 이번 시간은 마치도록 할게요. 수학 익힘 65페이지로 이동해 보도록 합시다. 자, 지금 여기는 수학 익힘 65페이지입니다. 여기 있는 문제는 여러분 3학년 때 배웠던 내용인데요. 영상을 잠깐 정지해 보시고 여러분 스스로 문제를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다 풀어보셨나요? 그러면 1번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엔의 학교 4학년 학생들이 주말에 즐겨하는 운동을 조사한 것입니다. 물음에 답하세요. 즐겨하는 운동별 학생 수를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서 표현을 했는데요. 조사한 내용을 바탕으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1번 조사한 결과를 표로 정리해 보세요. 우리가 이것을 3학년 때 공부했던 거죠. 자, 축구를 즐겨하는 학생 수. 지금 붙어있는 스티커를 해주면 되죠. 한 줄에 5개씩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그리고 2개. 그러니까 32명이고요. 수영은 하나, 둘, 셋, 넷, 20개에 4개, 24개. 그리고 줄넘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35에 3개, 38명. 자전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25명에 2명, 27명. 배드민턴은 20명. 따라서 조사한 결과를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이 조사할 수 있습니다. 합계는 더해주면 되거든요. 더하면 56, 더하면 94, 더하면 131, 맞나요? 27, 121이죠. 그리고 더하면 141. 따라서 전체 학생 수는 141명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중복해서 투표를 했을 수도 있겠죠. 표현을, 의견을. 그래서 표로 주어진 자료를 정리를 했을 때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표를 보았을 때 즐겨하는 학생들이 가장 많이 즐겨하는 운동은 축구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가장 즐겨하지 않는 것은 5가지 운동 중에 배드민턴이다 라고 하는 것도 알 수 있고요.
2번 표를 보고 그림 그래프로 나타내어 보세요. 자, 그러면 지금 이 표를 가지고 그림 그래프로 나타낼 텐데요. 그림 그래프를 보면 이와 같은 것이 있습니다. 큰 그림 같은 경우에는 10명, 작은 그림 같은 경우에는 1명을 나타내기 때문에 예를 들어 축구를 그림 그래프로 표현을 한다면 32명이기 때문에 큰 그림 3개가 있어야겠죠. 그것이 나타내는 것이 30명이고요. 그 다음에 작은 것 2명이기 때문에 하나, 둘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수영 같은 경우에는 24명이죠. 따라서 큰 그림 2개, 작은 그림 4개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줄넘기 같은 경우에는 38명. 선생님이 <laughs> 보니까 즐겨하는 학생 수가 축구가 가장 많은 것이 아니라 줄넘기를 즐겨하는 학생 수가 가장 많네요. 그렇죠. 그래서 아까 축구가 아니라 줄넘기를 가장 많이, 그리고 가장 덜 즐겨하는 운동은 배드민턴이네요. 자, 줄넘기 다시 한번 볼게요. 그림 그래프로 나타내보면 38명이기 때문에 큰 그림은 3개, 그리고 작은 그림은 8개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전거를 즐겨하는 학생 수는 27명, 20명의 작은 그림 7개, 그리고 배드민턴은 20명이기 때문에 큰 그림 2개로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조사한 결과를 표로 정리한 것이고요. 여기는 그림 그래프로 정리한 거예요. 그림 그래프로 정리한 내용을 보면 아, 가장 많은 학생들이 즐겨하는 것이 줄넘기구나 라고 하는 걸 한눈에 알 수 있죠. 큰 그림이 가장 많이 있죠. 그 다음으로 많이 하는 것이 큰 그림이 똑같이 더 많은 축구죠. 그런데 그 작은 그림 같은 경우 줄넘기가 축구보다 더 많기 때문에 가장 많은 학생이 즐겨하는 운동, 그 다음이 축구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3번 학생들이 주말에 가장 많이 즐겨하는 운동은 무엇인가요? 아까 살펴본 것처럼 줄넘기를 가장 많이 즐겨하고 있습니다. 표를 그림 그래프로 나타내면 좋은 점은 무엇인가요? 좋은 점은 한눈에 자료를 알아보기가 쉽습니다. 한눈에 자료를 이해할 수 있다. 그림의 크기를 보고 어떤 종목, 어떤 운동을 학생들이 가장 즐겨하는지 바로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오늘 수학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부터 5단원 내용을 구체적으로 하나씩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